Haeoreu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25년 초파일 맞이 책 나눔 행사입니다. 예, 제가 몇 번 했는데요. 이번 금년에도 또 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쓴 책, 예, 만화로 보는 불교 명상 길라잡이, 예, 요 책하고 또 그 뒤에 자매 책으로 나온, 예, 이 책입니다. 만화로 보는 염불명상 길라잡이. 예, 요 두 권의 책을 요번에 또 초파일 맞이로 한번 보시를 해 보겠습니다. 예, 필요하신 분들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불국사로 가봅시다. 우와, 국보나 보물이 무지 많아요. 석굴암에서는 사진 촬영이 안 됐는데 불국사에서 인생샷을 한번 남겨봐. 뭐 이런 것도 있고 만화도 있고 텍스트 부분도 있습니다. 텍스트 부분은 이제 또 조금 이제 전문적으로 들어가서, 예, 설명을 하는 뭐 그런 부분입니다. 아무튼 염불명상 길라잡이 내용이 이렇고요. 불교명상 길라잡이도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권의 책, 예, 만화로 보는 불교명상 길라잡이, 예, 만화로 보는 염불명상 길라잡이, 예. 한 권을 신청하셔도 되고 두 권 다 신청하셔도 됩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디로 신청을 하시느냐, 이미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, 예, 이쪽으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가 이제 제 이메일 주소입니다. 이메일 주소. 여기 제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. emind21, 영어 emind, 아라비아 숫자 21, 골뱅이 네이버.com입니다. 이쪽으로 이제 받으시는 분 성함, 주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. 지난번에 이제 제가 중간에 또 염불명상을 한 달 전쯤에 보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보내드렸거든요. 근데 빠른 우편으로 보내니까 이게 뭐 되게 이제 안 계셔가지고 1차 컨택이 안 되니까 좀 복잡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일괄적으로 이제 일반 우편으로, 예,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우편함에 투입이 되고 그걸로서 이제, 예, 끝나는 거죠. 그죠? 예, 찾는 거는 이제 뭐 각자 알아서들 하시면 되고요. 뭐 부재중이라도 2, 3일 뒤라도 이 우편함을 체크하시면은, 예, 자연적으로 해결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imind21@naver.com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. 받으시는 분 성함, 주소, 그렇습니다. 우편번호 써주시면 더 고맙고요. 예. 나는 이 책 두 권 다 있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라도 내 말고 제3자가 또 내 가족 혹은 지인, 친구 뭐 이런 사람한테 보내고 싶다. 그러면은 그분 성함, 주소 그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. 국내만 됩니다. 국외는 안 됩니다. 왜? 국외는 예전에 제가 책을 한 권 보내봤는데 책값보다 보내는 비용이 한 배 반인가 두 배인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건 좀 불가능하고요. 대한민국 내에 보내는 건 뭐 다 됩니다. 예. 요번 2025년 부처님 오신 날, 예, 기념으로 책 보시하는 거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